자, 10월 운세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임술월 운세죠. 자, 이번에는 이제 무토일간하고 기토일간인데, 먼저 무토일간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계묘년 임술월 무토일간. 제가 준비한 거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자, 보면, 자, 무토일간이 계묘년 임술월을 만났죠. 그러면, 자, 먼저 천간을 한번 점검해 볼게요. 천간을 보면은, 자, 연의 계수가 이제 정재 이렇게 되죠. 그리고 월에는 임수가 이제 편재 이렇게 되는데, 천간에 이제 정재 편재 다 떴는데, 연의 계수는, 일단 연의 계수는 월에서 이제 임수, 월에 이렇게 임수가 뜨는 바람에 계수가 좀 무력해지죠. 음양적 관점에서 양의 우선이 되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데, 더구나 또 뭐냐면, 그 술월, 이 술월이 되면서 이제 임수의 힘이 더욱 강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무토일간 입장에서는 임수보다는 계수 정재가 더 좋은데, 임수 편재가 득세하게 되니까 여러모로 이제 불편한 부분들, 불편한 일들이 자꾸 생긴다고 보는 거고요. 다음에 이제 지지를 보겠습니다. 지지를 좀 점검해 보면, 지지를 보면 묘년이죠. 묘년이 이제 술월이 되면서 어떻게 되냐면, 일단 육합이라고 그러잖아요. 묘술합 이렇게 되죠. 묘술합이 되는데, 이 합이면서 이걸 또 뭐 어떻게 얘기하냐면, 묘목이 술토에, 이게 묘년의 묘목이 술토, 술월에 입묘하죠. 자, 그래서 이 묘가 술에 입묘한다라는 것은 그동안 외형적인 성장을 이끌었던 을목 묘목이 이제 기운이 끝난 거죠. 그런 시대가 끝난 거죠. 이렇게 성장하는 시대가 끝난 거죠. 그러니까 전달 9월이 이제 6월이었죠. 6월. 6월이 이제 9월인데, 6월에 묘유충 하면서, 6월에 묘유충 하면서 이제 목기운이 이제 단절이 되고요. 이제 술월이 되면서 이렇게 입묘가 되죠. 자, 이건 뭐냐면 묘목 새싹, 묘목과 을목 새싹을 일종의 이제 술토에 들어가니까 내부로 끌고 들어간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 내면에서 성장을 이끄는 갑목이 목운동을 대신한다. 뭐 이렇게 보죠. 자, 이러면, 자, 모든 일간에게 묘목, 을목이 차단된 거랑 같은 거예요. 차단된 거랑. 그러니까 그래서 을목이 정관인 무토일간 같은 경우는 직장 변동이라든지 업무 변동 이런 일이 생기는 거고요. 을목이 예를 들어서 편관이라든지 편인 뭐 이런 거에 해당하는 사람 같은 경우 오히려 좋은 변화가 나타날 수 있겠죠. 이게 이제 차단된 거니까. 그리고 또 을목이 아니라 갑목을 중요하게 쓰는 사람은 오히려 더 좋아지죠. 같은 목이더라도 어떤 걸 쓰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진다는 거죠. 이제 무토일간은 을목 정관을 쓰니까 직장 문제라든지 환경 변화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물상적인 관점에서 좀 더 얘기를 해보겠는데요. 자, 무토일간에게 술월은 이제 12운성으로 묘지죠, 묘지. 묘지. 그리고 이제 술토가 이제 비견 이렇게 얘기하죠. 자, 묘지 의미는 육체적이고 외형적인 활동력이 이제 다 끝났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내면에서 정신적인 활동으로 전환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무토 스스로 변화를 하는 건데, 자, 을묘 정관도 묘지고, 그죠? 을묘 정관도 묘지에 들어가고 병화 인성도 입묘하니까 이번 달, 그러니까 10월 임술월에는 무토일간 변화가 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무토는 원래 봄과 여름에 대지의 생명체를 길러내는 건데 술토에서는 이런 일 모두 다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물질을 성장시키는 본래 목적은 사라진 거고요. 정신을 다루는 일로 이렇게 전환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같은 무토일간이더라도 운세가 크게 엇갈릴 수 있다는 건데, 가을이나 겨울에 태어난 무토일간이면 이런 달에는 좀 무난하다라고 보는 거고요. 어차피 적응이 돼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발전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런데 봄과 여름에 태어난 무토일간이라면 불편한 일들이 자꾸 많이 벌어지겠죠. 자, 이런 면을 좀 감안해서 무토일간 스스로 운세를 좀 판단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직장인을 보면요. 일단 분야별로 좀 보면요. 직장인을 보면 봄, 여름에 태어난 사람 같은 경우는 직장 변동 아니면 업무 변동, 환경 변화 이런 게 나온다고 볼 수 있고요. 가을, 겨울에 태어난 사람은 오히려 안정적인 자리를 확보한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능력을 다시 다지는 계기가 된다고 보는 거고요. 자, 사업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봄과 여름에 태어난 사람과 가을과 겨울에 태어난 사람을 구분해서 보면은 좀 더 정확한 운세가 되니까 기륭을 나눠서 판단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재물을 보면 이달에는 태어난 계절하고 상관없이 이런 달에는 활동성이 좀 떨어지니까 소비 지출이 좀 작아지죠. 그래서 아무래도 금전적인 어려움을 좀 덜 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강운을 보면, 신체적으로 몸을 많이 쓰는 직업 있죠. 진짜 몸을 많이 쓰는 사람은 이런 달에는 손발을 다친다든지 신체적인 손상이 나올 수 있으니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무토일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은 기토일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기토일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기토일간이 이제 임술월, 계묘년 임술월을 만났는데, 자, 보면서 할게요. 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자, 기토일간이 계묘년 임술월. 자, 그러면 먼저 천간을 먼저 보겠습니다. 천간을 보면 연의 계수가 편재 그러죠. 편재. 그 다음에 월에는 이제 정재 그러죠. 임수는 정재가 되죠. 자, 정재, 편재 다 있죠. 일단 연의 계수는 월에 임수가 오는 바람에 존재감이 좀 약해진다고 일단 보는 거고요. 임수 역할이 좀 강해지죠. 자, 그러면 기토일간 입장에서 보면 임수하고는 같은 음권이고 상생하니까 일단 좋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기토가 하는 일에서 임수 정재가 좀 수월해진다, 좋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다음에 이제 지지를 보면, 자, 지지에서 묘년의 술월, 그러면 이렇게 뭐라고 하면 묘술, 이제 묘술 합이 되죠. 묘술 합이 되는데, 근데 이제 이걸 이제 합으로 보는 것보다는 이제 묘목이, 이제 묘가 이 술토에 입묘한다, 이렇게 보는 게 더 이제 맞겠죠. 자, 그래서 묘가 술토에 입묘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그동안 외형적인 성장을 이끌었던 묘목, 을목 시대가 끝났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전달 9월, 6월, 9월이면 이제 6월인데 신유월이었죠. 6월에 묘유충하죠. 묘유충하면서 목기운이 일단 단절이 된 거죠. 끊어진 거죠. 그러니까 6월부터는 목기운이 들어올 수가 있는 공간이 여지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외부에서 목기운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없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술월의 입묘, 그 다음에 이 술월에는 또 목기운이 입묘되면서, 묘목, 을목이 입묘되면서 그 묘목 새싹을 어떻게 내부로 끌고 들어간 거죠. 그래서 결국 내면에서 성장을 이끌고 있는 갑목이 목운동을 이제 대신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어떤 일간이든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묘목, 을목이 이제 차단되는 거죠. 차단되는. 그래서 이제 을목이 편관이, 이제 기토일간 같은 경우, 이제 을목이 편관이죠. 기토일간은. 기토일간 같은 경우는 이달이 오히려 더 좋아진다라고 하는 거죠. 일단 차단돼 버리니까 편관이라 할 수 있는 을목하고 기토 관계는 별로 좋은 관계가 아닌데 차단된 거니까 좋아진다고 보는 거고, 그리고 또 그 을목이 아니라 갑목을 중요하게 쓰는 일간 같은 경우는 오히려 더 좋아지죠. 왜? 갑목이 좀 살아난다고 그랬잖아요. 자, 이렇게 기토일간은 을목이 입묘하니까 더 좋아진다라고 보는 거고, 상대적으로 갑목은 살아나니까 더 좋은 변화가 나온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기토일간이 이렇게 전달 6월부터 전환점이 되고 있죠. 전환점. 봄부터 여름까지 일이 안 풀리고 막혔던 사람 같은 경우는 전번달, 그러니까 8월, 양력 9월부터 달라지기 시작한다라고 지금 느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술월에는 점점 더, 10월에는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다음 이제 물상적인 관점에서 좀 더 얘기를 좀 해 보겠는데요. 자, 기토일간의 수로는 12운성으로 이제 양지가 되죠. 양지. 양지. 그리고 십성으로는 뭡니까? 이제 겁재죠. 겁재. 겁재하고 양지가 되는데, 이제 술월 자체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이 술월이. 그러면 이제 술토 양지를 보면, 무토 겁재가 입묘되어 있죠. 그렇죠? 술토 속에 무토 겁재가 입묘되면서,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무토가 입묘된 거니까 이 속에 있지만 주도권은 누구한테 넘어갔냐면 이제 기토로 넘어간 거예요. 기토는 그 속에서 활동하는 거니까. 그리고 기토 역할이 또 중요해진 시기가 왔고요. 술월에는. 그래서 이제 기토일간 입장에서는 이제 인정받게 되는 어떤 환경이 조성되는 따로 보는 거죠. 원래 양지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아기가 태어나기 직전을 의미하죠. 그래서 귀하게 대접받는 상태를 말하는 건데, 기토가 이런 상태가 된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그 직장인 중에는 능력을 인정받아서 어떻게 해요? 승진이라든지 상승적인 업무 변동을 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좋은 조건으로 계약을 한다든지 스카우트 제의를 받는다든지 이런 일들이 생긴다고 보는 거고요. 그리고 외형의 껍데기는 겁재니까 생소하고 이질감이 있는 환경인데 업무 내용 면에서는 좋은 환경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또 그 술토에는, 이 술토에는 또 묘하고, 술토에 뭐가 입묘되어 있나요? 술토 속에는 묘하고 사화가 입묘되어 있죠. 이 병화하고 을목이니까 지지로 본다라면 묘목하고 사화가 이제, 물론 이제 무토 겁재도 이제 입묘되어 있다고 보는 건데, 근데 묘목하고 사화는 그 무토 겁재하고 상생하는 기운인데, 무토 겁재하고 상생하는 기운인데 입묘하니까 기토에게는 부담스러운 기운들이 차단됐다, 이렇게 보죠. 그래서 이런 모든 변화가 다 기토에게 좋은 변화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사업자, 기토일간 사업자 같은 경우는 이제 상급 업체가 바뀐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업종을 추가해서 매출이 점차적으로 좋아지게 되고요. 자, 직장인도 보면 위에서도 이제 이미 말했지만 좋은 변화라고 얘기를 했고요. 재물운도 보면 이런 운에는 투자운은 안 좋습니다. 그런데 고정수익이 안정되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넘어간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건강운을 보면 심장이라든지 혈액순환, 이런 문제죠. 그래서 특히 이제 환절기이니까 환절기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기토일간, 무토일간, 기토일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